복음에 빚진 자, 고린도전서 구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이와 같이 주께서도 복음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명하셨느니라. 그러나 내가 이것을 하나도 쓰지 아니하였고 또 이 말을 쓰는 것은 내게 이같이 하여 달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차라리 죽을지언정 누구든지 내 자랑하는 것을 헛된 데로 돌리지 못하게 하리라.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 할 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임이로라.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복음이란 무엇이었을까? 바울의 마음을 헤아려 봅니다. 그가 고백한 간증을 살펴보면 그에게 있어서 복음이란 어떤 것이었는지 엿볼 수 있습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내가 전에는 훼방자요 핍박자요 포행자이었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바울은 자기 스스로 복음을 선택하여 복음에 헌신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복음을 짓밟고 예수님을 핍박했던 훼방자요, 핍박자요, 포행자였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넘치는 긍휼과 은혜로 인하여 일방적인 부르심과 택하심을 받아 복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았다고 고백합니다. 그는 이 간증을 자기 자신에게만 적용되는 자신만의 특별한 간증이라 말하지 않습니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렇습니다. 우리도 죄와 허물로 죽은 자요, 전적으로 타락하고 부패하고 무능력한 소망 없는 자들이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일절 오래 참으심으로 말미암아 그저 불쌍히 여기셔서 은혜로 값없이 건져주신 것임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회개하고 예수님을 영접한 그 믿음조차도 내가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선물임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러기에 구원받은 죄인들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한없는 은혜 외에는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리로 작정하였음이라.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그러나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인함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사도 바울의 모든 서신을 관통하는 그의 신앙 고백을 보라. 그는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고 그의 삶의 유일한 자랑은 십자가였으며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 고백하며 예수님 외에 다른 모든 것들을 배설물로 여기며 미련 없이 버렸습니다. 헬라인이나 야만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그의 삶은 한마디로 복음에 빚진 자였고 복음이 아니면 설명이 될 수 없는 축복받은 인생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창세전에 저를 택하셔서 부르시고 의롭다 하여 주심을 감사하나이다. 죄와 허물로 죽어 있었던 저를 먼저 사랑하사 택하신 은혜에 제 영혼이 감격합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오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과실을 맺게 하고 또 너희 과실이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니라. 제가 주님을 택한 것이 아니라 주님이 저를 택하심은 구원받은 이후의 삶 또한 은혜로 살게 하려 하심임을 믿습니다. 인과응보의 세상 속에서 아무리 내가 왜 구원받았는지 내 안에 구원받을 조건을 찾으려 해도 결코 찾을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전적으로 타락하고 부패하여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어떠한 시도조차 하지 않았던 저를 일방적인 은혜로 택하시고 구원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제가 주님께 드릴 수 있는 것은 오직 감사와 찬양밖에 없습니다. 주님을 섬기는 사역조차도 주님의 은혜 없이는 할 수 없으며 제가 받아 쓰게 될 면류관도 주님께서 다 하신 일들을 제 이름 얹어서 거저받게 하시는 과분한 은혜의 선물임을 믿습니다. 오늘도 제게 주신 은혜들을 계수하며 매 순간 주의 임재 안에 거하여 세밀하게 감사하고 찬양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